안녕하세요. 구구스포츠 소라카입니다. 오늘도 근거 있는 분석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에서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를 분석해보려고 하는데요. 본격적인 경기 분석에 앞서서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드리니깐요. 많은 참여 바랍니다. 먼저 살펴볼 경기는 이월 이십이일 오전 영 시에 열리는 아스널과 브렌트포드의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십육 라운드 경기인데요. 먼저 홈팀 아스널을 살펴보겠습니다. 아스널은 현재 프리미어리그 육 위에 올라 있습니다. 앞서 치른 스물두 경기에서 삼십사 득점 이십오 실점을 기록했는데요. 시즌 초반 부진했으나 이후 안정을 찾고 상승세를 타면서 회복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다시 내리막길을 걷고 있죠. 다섯 경기 연속 승리하지 못하다가 직전 경기에서 울버햄튼을 일 대 영으로 꺾고 오랜만에 승전보를 올렸습니다. 울버햄튼전에서 라카제트를 원톱에 세운 아스널은 후반전에 마르티넬리가 퇴장당하는 악재를 맞았지만 가브리엘의 선제골을 지켜내면서 간신히 승리를 챙겼는데요. 두 경기 연속 클린시트를 기록하는 등 수비가 안정세이긴 하지만 최근 경기력이 전체적으로 좋은 편이 아니라는 건 승패 선택 시 염두에 둬야 할 부분입니다. 이번 경기를 앞두고 부상으로 이탈해 있는 수비수 도미야스를 제외하고 별다른 이탈 소식이 없다는 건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원정팀 브렌트포드는 현재 리그 십사 위에 랭크되어 있는데요. 개막 후 치른 스물다섯 경기에서 육 승 육 무 십삼 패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흐름은 그야말로 최악인데요. 컵대회를 포함해 일곱 경기째 승리가 없습니다. 직전 라운드에서 크리스탈 팰리스와 무승부를 거두고 승점 일 점을 챙겼지만 그 전까지 육 연패에 빠져 있었을 정도로 부진했는데요. 멀티 득점을 한 경기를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득점력이 좋지 않습니다. 투톱을 구성하는 위사, 음보이모의 폼이 좋지 않고 압박이 느슨한 편인데요. 핵심 공격수 토니가 부상으로 이탈해 있으며 이번 경기 출전도 불가능합니다. 심장 문제로 쓰러졌었던 에릭센이 복귀를 준비하고 있긴 하지만 이번 경기 출전은 무리일 것으로 보입니다. 두 팀의 상대 전적을 살펴보면 일 승 일 패로 팽팽한데요. 가장 최근 맞대결은 지난해 팔월로 브렌트포드가 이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하지만 그때와 지금은 상황이 좀 달라졌죠. 아스널이 최근 주춤하긴 하지만 화력을 충분히 뿜어낼 수 있는 팀이고 수비도 안정화되고 있기 때문에 근소한 차이로 아스널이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이월 이십일 오전 두 시 삼십 분에 열리는 맨시티와 토트넘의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십육 라운드 경기입니다. 홈팀 맨시티에 대해 먼저 분석해볼까요? 맨시티는 여전히 프리미어리그 선두 독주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개막 후 치른 스물다섯 경기에서 이십 승 삼 무 이 패를 기록했습니다. 앞서 치른 스물다섯 경기에서 육십일 득점 십사 실점을 기록했습니다. 공수에 걸쳐서 엄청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 사 연승을 포함해 열세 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질주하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는 스포르팅 리스본과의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 오 대 영 완승을 거뒀죠. 최근 세 경기 연속 클린시트를 기록 중이며 멀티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스털링과 포든, 마레즈, 베르나르도 실바 등 공격수들의 폼이 굉장히 좋죠. 베르나르도 실바는 직전 경기에서 멀티골까지 터뜨렸습니다. 제주스, 그릴리시, 맨디 등 부상으로 인한 이탈자들은 여전히 경기에 나설 수 없습니다. 원정팀 토트넘도 분석해볼까요? 토트넘은 현재 리그 팔 위에 올라 있습니다. 앞서 치른 스물두 경기에서 이십팔 득점 이십구 실점을 기록했는데요. 콘테 감독 부임 후 상승세를 타다가 최근 들어 급격하게 하락세를 타고 있습니다. 리그만 좁혀봤을 때 삼 연패를 기록 중인데요. 직전 라운드에서는 울버햄튼에 영 대 이로 패했습니다. 케인과 손흥민, 모우라 등 주전 선수들이 총출동했고 주도권을 잡고 많은 슛을 날렸어도 실속이 없었는데요. 이적생 벤탄쿠르가 제 몫을 해주고 있다는 건 고무적입니다. 토트넘은 탕강가, 다이어, 스킵이 부상으로 경기에 출전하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두 팀은 그동안 만날 때마다 치열한 접전을 펼쳤는데요. 하지만 이번 경기는 맨시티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토트넘이 손흥민 등 빠른 선수들을 활용해 공격적으로 나서는 맨시티의 뒷공간을 노려 득점할 수는 있겠지만 승리하긴 버거워 보이는데요. 맨시티 공격이 최근 물올랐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맨시티의 승리와 함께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를 분석해봤는데요. 오늘 분석이 좋은 참고자료가 되셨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구구스포츠였습니다.